네, 안녕하십니까. 24시간 수학. 오늘의 토픽은 롤의 정리입니다. 저는 항상 함수를 추구합니다. 예, 함수라는 것은 약자거든요. 예, 함께하는 수학. 멋있지 않습니까? <laughs> 죄송합니다. 어쨌든 함께하는 수학입니다. 함수를 추구하는 함께하는 수학인데요. 오늘 롤의 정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결국에 이 롤의 정리도 함수에 대한 내용이고요. 그 함수 중에서도 특별히 미분 가능한 함수에 대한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미분 가능한 함수는 미분 가능한 함수에서 가장 중요한 어떤 정리라고 본다면 평균값 정리라고 볼 수 있는데요. 그 평균값 정리도 본질적으로 롤의 정리로 증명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롤의 정리의 내용과 본질적으로 같습니다. 그래서 이 롤의 정리가 참 중요한데요. 이 롤의 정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죠. 자, 명제부터 써보면요. 이 fx라는 함수가 있는데 닫힌 구간에서 연속이고 열린 구간에서 미분 가능하다. 이 두 개의 조건. 항상 질문을 많이 받습니다. 나중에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게 왜 다른지, 연속인 조건은 왜 닫힌 구간이어야 되고, 이 열린 구간에서 왜 미분 가능한지, 미분 가능의 조건은 왜 열린 구간이어야 하는지, 그것에 대해서 일단 나중에 설명을 하도록 하고요. 그 다음 조건, 끝점에서의 함수값이 같다. 이렇게 되면 이런 명제가 성립해요. 적당한 점이 존재해요. 어떤 녀석이냐면 x0이라는 점이 존재해요. 그래서 이 x0에서의 도함수가 아니라 미분계수 값이죠. 그러니까 도함수의 함수값 또는 x0에서의 x0에서의 미분계수값, 이 미분계수값이 0이 되는 x0이 어디에 존재하냐면 여기에 존재합니다. 열린 구간 AB에 존재합니다. 존재한다. 자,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이거 그림으로 좀 간단하게 설명을 하면요. 이런 얘기예요. 여기 이렇게 있잖아, 함수가. 그러면 A, B에서 함수가 연속이야. 연속이면 이렇게 그려질 거고요. 고등학교 때는 이렇게만 생각하셔도 돼요. 뭐 이렇게 꼭 연속이 이어져 있다, 이렇게 말하는 건 뭐 엄밀하게는 수학적으로 틀릴 수 있습니다. 어쨌든 고등학교 때는 이어져 있다 이렇게 생각하셔도 무방합니다. 그래서 A에서 B까지 연속이니까 이어져 있을 거고, 미분 가능하니까 뾰족한 점이 없어. 부드러워. 스무스해. 그래서 이렇게 그려져 있다고 쳐보면 그 상황에서 A에서의 함수값과 B에서의 함수값이 현재 같아요. 이렇게 FA.
FB 이렇게 같아요. 그러면 접선의 기울기가 0이 되는 곳이 있다는 얘기야. 다시 말하면 x0에서 미분계수 값이 0이 되는 이 x0가 반드시 있다는 얘기예요. 어디에? A와 B 사이에. A도 아니고 B도 아니야. 반드시 그 사이에 존재해요. 이 사이에 존재한다는 얘기야. X가. 오케이? 이런 얘기겠지. 그지? 그림으로 보니까 좀 당연하죠. 그러니까 증명 한번 들어가 볼게. 오늘 좀 길어질 수도 있겠다. 첫 번째 우리가 좀 생각하셔야 되는 게요. 이거 경우를 좀 나눠보자고요. 첫 번째 케이스는요. Fx가 상수함수일 때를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상수함수일 때. 자, 상수함수일 때는 당연하죠. 별로 생각할 거리가 없죠. 그죠? 별로 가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x축, y축이 있는데 함수값이 이렇게 일정하단 말이야. Y equal fx라는 함수가 이렇게 함수값이 일정한 거예요. A, B에서. 이렇게. 그럼 당연히 여기 있는 모든 점이 접선의 기울기가 0 나오겠지. 그러니까 하나만, x-이 하나만 있어도 된다는 게 이 지금 명제잖아요. 적어도 하나 있다는 얘기잖아요. 근데 뭐 x-이 뭐 여러 개 잡을 수 있겠죠. x-not으로 택할 수 있겠죠. 어디서든지 접선의 기울기가 0이니까요. 그러니까 fx가 상수함수일 때는 당연히 이 롤의 정리가 성립한다는 거예요. 상수함수이면 그쵸? 연속이면서 미분도 가능하고 끝점 a와 b에서 함수값 같잖아요. 그죠? 지금 이 구간에서 봤을 때. 그럴 때는 x-not을 많이 찾을 수 있다는 거야. 롤의 정리는 그런 x-not이 적어도 하나 있다는 건데 이 AB라는 열린 구간 안에 x-not이 적어도 하나 있다는 건데 많이 찾을 수 있잖아요. x-not을. 뭐 어디든 x-not의 역할을 할 수 있잖아요. 이 점도 가능하고 이 점도 가능하고 다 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거는 롤의 정리가 성립한다는 거야. 그지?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은 두 번째, fx가 상수함수가 아닐 때. 자, 이거 어떻게 되냐면 상수함수가 아니면 우리가 일단 이 경우에 생각해 볼 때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Fx의 최대값과 최대값을 내가 예컨대 m이라 둘게. 이렇게 m이라 두고 최소값을 small m이라 둘게. 최대값과 최소값이 존재하죠. 왜 그렇죠? 왜 그렇죠? 그쵸? F는 어디서? 닫힌 구간 AB에서 연속이거든요. 이거 연속함수의 엄청나게 중요한 성질이죠. 그죠? 닫힌 구간에서 연속인 함수는 반드시 최대값과 최소값을 그 안에서 갖는다라는 거예요. 근데 지금 얘가 여기서 여러분들 생각하셔야 되는 게 얘가 지금 뭔진 몰라. 지금 여기 뭔진 몰라. 이 값이 뭔진 모른다 아직. 근데 여기 있는 값들이 분명히 이 구간 내에 있다는 건 알아. 됐죠? 근데 이 함수가 지금 상수함수잖아. Fx가 상수함수니까 여기서 만약에 m과 m이 같으면, 아, 쏘리, 상수함수가 아닌 경우잖아요. 근데 이제 최대값과 최소값이 만약에 같으면, 여기서 같으면 다시 뭐가 돼? Fx는 그치, 상수함수가 돼버리지. 내 말 이해가니? 아, 최대값과 최소값이 같은데 그 사이에 모두 다 같으려면, 그 사이에 모든 애들이 모든 함수값들이 껴있으려면 당연히 걔네들은 상수함수가 될 수밖에 없잖아. 그지? 그러니까 우리가 상수함수인 경우는 지금 trivial 하니까, trivial하다고요 지금. 별로 증명할 가치가 없어요. 당연해요. 당연하니까 fx가 상수함수가 아닌 경우만 따지는데 최대값과 최소값이 같으면 상수함수가 돼버려요. 그러니까 이 경우는 우리가 당연히 제외를 해야겠죠. 그죠? 제외를 하고 어떤 경우를 우리가 생각하는 거예요? 그치. m하고 m이 다른 경우야. 이게 최소값이니까 당연히 strict하게 더 큰 거예요. 최대값 m이. 이 경우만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 오케이? 자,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 그러면 자, 이 경우에 생각을 해보면 잘 보세요. 이 최대값과 최소값이 있는데 여러분 여기서 조금 깊이 있게 생각을 하셔야 되는 게 지금 함수가 이렇게 있다. 그래프가 있다. 연속함수다. A가 있다. B가 있다. 여기서 A에서의 함수값하고 B에서의 함수값이 같다는 것만 알고 있어. 근데 최대값과 최소값이 다르다는 얘기는 봐봐요. 만약에 최소값이 여기 있다 해도 여기서 만약에 최소값을 가졌다 쳐봐요. 최소값을. 그러면 당연히 최대값은 어떻게 되겠어? 여기 더 높이 있겠지. 최대값 m이 이렇게. 그죠? 또 지금 A에서의 함수값, B에서의 함수값이 같아. 근데 만약에 최대값이 여기였어. 최대값이 A, B랑 이 같은 값이었어. 이렇게 M이 같은 값에 있었어. 그러면 지금 두 개 확실히 다르다 그랬으니까 최소값은 어딘가 또 이쪽 밑에 있겠죠. 다르다 그랬으니까. 지금 선생님이 여기서 하고 싶은 말은 뭐냐면 이 최대값이나 최소값 둘 중에 어느 하나가 이 양끝의 점과 같다 하더라도 나머지 한 개는 반드시 이 안에 있어야 된다는 거야. 그러니까 나머지 하나는 반드시 이 A값, B값, A에서의 함수값, B에서의 함수값, 이 FA 값 있죠? FA, FB. 이런 함수값들. 얘네들이랑 같지 않은 점이 최대값이 됐든 최소값이 됐든 반드시 A, B, 사이에 반드시 어떤 점이 있다는 얘기야. 오케이? 이해 가죠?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가 이제 그 다음에 할 수 있는 얘기는 뭐냐면, M과 M 중 어느 한 값은 반드시 열린 구간 AB, 그러니까 A값, B값이 아닌 곳에서 나타난다는 거야. 그 값이. 여기에서 나타난다. 좀 말이 이상한데요. 좀 쉽게 풀어 쓰다 보니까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최대값 또는 최소값이 반드시 여기에서 나타난다는 거야. 오케이? 그러니까 예컨대 최대값 m이 어떤 fx0라는 값일 건데 이 x0는 ab에 있을 거란 얘기예요. 그죠? 이 최대값 m이 있다고 하자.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최대값과 최소값 둘 중에 하나는 반드시 열린 구간 사이에 있어 나타나야 되는데 최대값이 그렇다고 쳐보자고요. 최소값일 때도 마찬가지로 증명을 해줘야 되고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하고 싶은 얘기는 이 x0라는 값이 결국에 롤의 정리에서 찾는 그 x0라는 값이야. 다시 말하면 이 x0라는 값에서 f'x0가 0이 될 거란 얘기지. 우리가 찾고자 하는 게 뭐였어? 열린 구간에서 어떤 점을 택하면 그 미분계수 값이 0이 되는 곳이 0이 되는 x0 값이 반드시 있다는 거였잖아. 근데 그 최대값을 갖는 그 x0라는 점에서 미분계수가 0이 될 거라는 게 우리의 주장이야. 또는 최소값을 갖는 점에서 무조건 미분계수가 0이 된다는 주장이야. 근데 그 중에서 특별히 최대값인 경우만 한번 해보자는 얘기지.